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이 세상을 넉넉히 싸워 이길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서 일어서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이 베드로에 의하여 일어나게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건은요, 단순히 한 개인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치료를 받았다는 기적 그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아주 자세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사도들이 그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또 그 장애 후의 반응은 어떠했는지, 또 사도들은 무엇라 이야기했는지를 상세하게 언급합니다. 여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단순히 이천 년 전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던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야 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하면요. 사 장 이십이 절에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사 장 전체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이십이 절의 말씀은 참 어색합니다. 굳이 여기에 그의 나이에 관하여 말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그의 나이를 굳이 밝히면서 이 사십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 있기를 바랬기 때문에 일부러 나중에 누가가 삽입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사십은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 사용된 숫자입니다. 노아 홍수 시대에 홍수가 일어난 날수가 사십 일간 비가 내리면서 이제 시작이 되었거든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했을 때 사십 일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사십 일간 보냈습니다. 니느웨 도시가 회개할 수 있었던 시간이 사십 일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 하셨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역사적인 변화를 일으킬 때 사용된 숫자였습니다. 또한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한 세대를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간 광야에 머물면서 신세대와 구세대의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간 애굽의 왕궁에서 한 세대를 살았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두 번째 세대를 살았고 나머지 사십 년을 이스라엘 백성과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은 각각 사십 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저는 누가가 이 사십이라는 이 사람의 나이를 밝히면서 이는 한 개인이 장애를 고침받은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대가 변화받아야 함을 강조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가는 성령 충만을 경험한, 성령 충만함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상적이지 않고 평생 앉아 있어야 하는 장애의 삶을 살고 있는 이 세대를, 이 세상을 일으켜 세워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누가를 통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은 우리 성도들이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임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율법 아래에 묶여 있었던 세대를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고 그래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세대로 나아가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유로이 나가지 못하는 그 세대가 이제 뛰며 즐겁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는 세대로 치유받기 시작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이 사람을 어떻게 치유했을까요? 저는 이 과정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우리도 이 세대를 치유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무엇보다도 베드로는 그들을 주목했다고 말씀합니다. 사 절 다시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러분, 영어로 보면은 이 본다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룩과 see입니다. see는 어떨 때 사용되냐면 그냥 보여지는 거예요. 내가 저것을 보았다. 아무 관심 없이 볼 때 쓰는 것이 이 see예요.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룩이라는 것은 어떤 목적을 갖고 보는 것입니다. 고정된 것을 보는 거예요. 무언가를 발견하기 위하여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베드로가 이 주목했다라는 단어, 이것은 룩보다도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보기는 보는데 집중해서 본다라는 의미와 눈을 고정해서 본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눈을 고정해서 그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요, fixed his gaze upon him, 그에게 고정을 해서 뚫어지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주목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목한다는 것은 무슨 도끼를 품고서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야 하냐 하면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세상을 보실 때 긍휼한 눈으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때에 따라 적절한 말씀과 훈계를 하셨어요. 제자들이 믿음 없음을 보시고 한탄하시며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복음 전함을 보시고 그들을 칭찬하기도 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성전에서 파는 사람들을 보시고 의분을 품기도 하셨습니다. 삭개오를 보시고 다가가 내려와라, 내가 너희 집에 거하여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의 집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으로 우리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그들을 주목했을 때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 치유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장애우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자기를 보라고 권면하죠. 이때 베드로는 그를 주목하고 보라고 말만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그가 한 행동이 있었는데 그것은 주는 것이에요. 주는 것. 육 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는 자기에게 있는 것, 남에게 빌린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는 이것을 준다라고 말하며 주었습니다. 베드로가 준 것이 무엇이에요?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용서하셨고 그를 구원하셨고 성령 충만함으로 능력을 주셨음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에게 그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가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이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베드로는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누가는 특별히 오른손을 잡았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은 왼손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을 내밀어 오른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저는 오른손을 특별히 강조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오른손은 축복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그를 축복한 것이에요. 그를 축복하면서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여 그의 장애가 나음을 입고 뛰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손을 붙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주목하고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증거할 때 허공에 그냥 명함 뿌리듯이 그 이름을 외쳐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오른손을 붙잡고 나의 오른손을 내밀어 손을 잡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증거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십 년간 걸어본 적이 없는 이 사람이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성전에 들어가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나눔이, 우리의 축복이 누군가를 바꿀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은과 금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이 예수의 이름을 나눌 때 기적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십 년간 앉아 있었던 한 사람이 일어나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광경을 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이 사건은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사십 년간 매일같이 보던 장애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깨닫지 못하고 그저 놀라운 눈으로 베드로를 볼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 앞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 그냥 놀란 눈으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는 주변에 모인 군중들을 향하여 두 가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이 일을 기이 여기느냐? 두 번째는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왜 우리를 주목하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의문문으로 말한 것은요, 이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것이기 때문에 결코 기이 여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한 채 인간 베드로를 마치 신처럼 우러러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질책의 의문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여전히 이천 년 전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던 사람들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이천 년의 역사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했음에도 여전히 의심하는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봄에도 불구하고 그저 그냥 신기한 눈으로, 놀라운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성령 하나님으로 변화된 사람들을 핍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못한 채, 여전히 자유를 누리지 못한 채 앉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뛰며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조롱합니다. 베드로는 사십여 살이나 된 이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세워진 교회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라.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십니다. 베드로는 제일 먼저 교회를 시작하며 일을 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능력이 뛰어나서 그랬을까요? 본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의 능력 아니에요. 단 한 가지예요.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이러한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그 사람을 낫게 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까? 그 이름으로 우리는 일으킴을 받을 수 있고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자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소개한 한 분이 있는데요. 송명희 시인. 어릴 때 뇌성마비, 소아마비에 걸렸습니다. 저도 직접 한번 뵌 적이 있는데 잘 걷지도 못하세요. 연필을 손에 잘 쥐지도 못하십니다. 말도 어눌해서 잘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불쌍해 보입니다. 집 밖으로 남의 도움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송명희 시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 이름의 능력을 그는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비록 그는 끝까지 그의 몸, 신체가 변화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심에 대하여, 그에게 영생을 주심에 대하여 그는 끝까지 그가 믿는 예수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너무나도 은혜로운 찬양시가 있죠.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어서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소유한 송명희 씨는 그 비밀을 발견했다고 고백합니다. 그 이름이 그의 삶의 모든 기쁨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요? 우리는 건강한 다리, 건강한 팔, 몸, 얼굴, 유창한 말솜씨 소유할 수 있어요. 그걸 바랄 수 있어요. 돈, 집, 차, 권력. 하지만 분명히 아셔야 돼요. 예수의 이름을 소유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의 이름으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의 이름을 소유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의 이름의 능력을 발휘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의 이름을 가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 아닌지 베드로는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베드로는 주변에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이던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향하여 서기를 촉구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무엇이냐? 주 하나님 앞에서 유쾌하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쾌하다라는 것은요, 문자적으로는 시원하다, 신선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비로소 위를 향하여 숨을 쉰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의 이름을 가졌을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유쾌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체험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호흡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유쾌한 삶을 살지 못하니까 우리 삶이 힘들어요. 세상이 힘들어요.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세상은 마치 남을 향해서 구걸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 평생 앉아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의 숨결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랑하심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우리도 체험하며 우리가 그 숨결로 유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비결은 단 한 가지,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으시고 예수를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우리도 유쾌한 삶, 걷고 뛰며 하나님을 유쾌하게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아직 그러지 못한 분들에게 다가가 여러분들의 손을 내밀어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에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저앉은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 기쁘게 유쾌하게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